네, 게임 시작했고요. 일단은 아상님 회색 오나라, 아니, 위나라, 그리고 비류검님 파란색 촉나라, 위쪽 대전. 일단은 자원 캐고 있는 위나라고요. 그리고 촉나라도. 일단은 이 맵은 비류검님이 처음이시기 때문에 아마 아상님이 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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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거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촉나라는 아직 아무런 건물 안 올라가고 있고요. 반면에 위나라는 부대지에서 올라갑니다. 아마 위-, 아상님은 여기서 많이 해? 잠깐만, 이게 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 어씨, 뭐야 또. 일단은 밀리터리 플랜트 올라가고요. 그러면서 인구 통제소 거의 완성됐습니다. 아마 이걸 빨리 깨고서 진출해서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지? 뭐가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또 뭐야? 지금 이 워커 때문에 오어가 안 켜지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어, 다시 나오네요. 코끼리 방어탑으로 중립 건물 깨고 있고요. 오어가 잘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네. 청나라는 밀리터리 랩 올라가고요. 아이고, 자원 또 다시 해야 되나? 아, 황당하네. 아상님은 아예 그냥 밑에다가 화염구를 올리네요. 에이, 귀찮다 이거죠. 그래서 청나라는 로머신 플랜트 바로 올라가고요. 오어가 채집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채집이 되고 있어요. 망할 게임. 그래서 신나게 중립 건물 때려 부수고 있는 아상님이시고요. 어느새 병법연구소 올라가고 궁수 통제소까지 완성됐습니다. 일단은 궁수 진출했고요. 청나라는 에어로 플랜트 그리고 로머신 랩. 아직까지 입구 쪽에 아무런 움직임이 없어요. 지금 병력 자체는 없거든요. 엠지씨 하나 찍혔고요. 아, 그냥 여기 물로 걸어다니면서 정찰을 하고 있군요. 얍삽하게. 옆에 건물 깨고 있는 아상님이시고, 일단은 좀 약간 멀지만 자원 채집 이어가고 있는 아상님이시고요. 참고로 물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피가 떨어져요. 바로 죽진 않더라고요. 일단 쿠펠.
그러면서 recycle 랩 왠지 그럴 것 같았죠? 지금 입구 쪽에 궁수 하나씩 배치하면서 동향을 파악하고 있고요. 궁수 세 기 더. 어, 근데 촉나라 너무 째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중립 건물이 있다지만 이거 깨버리면 답이 없거든요. 아, 지금 게임 시작 칠 분 만에 recycler가 찍혔습니다. 당연히 이쪽엔 detecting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초선이 나와 있긴 하지만 이거 눈치 까면은 어느 정도 피해를 입을 수, 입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로보신 플랫 하나 더. 어느샌가 월드 지역 중립 건물 거의 다 때려 부수고 있고요. 그리고 아상님은 starting multi resource station 올라갑니다. 지금 나왔죠? 그러면서 아, 엠씨씨도 같이 달려나 보네요. 하지만 이쪽은 아닌데 다시 내려가죠. 그러는 사이 궁수는 지금 아, 비루관님의 본진으로 가는데 아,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 당장은 괜찮지만 이거 깨고 있는 거 눈치 까셔야 되는데 일단 눈치 까셨어요. 여기도 아니가 확인하고 하고 근데 여기 지금 초선이 대기하고 있죠? 아, 여기서 여기다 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초선 초선 아, 지금 recycler가 지금 영웅넥타 걸려가지고 망했죠? 아, recycler 두 개가 회심의 드라이브인데 막혔습니다. 엄청 허무하게. 스펠 아무것도 없지만 있는 척. 일단 한 기는 살아서 도, 도망갑니다. 아, 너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요?
일단은 레이븐 보유하기 시작한 위나라, 촉나라고요. 그러면서 스타팅 멀티 돌리고 있는, 아, 이 쌀 컬러가 하나 있었네요. 나는 본진 쪽 일꾼 먹어주면서 방해하고 있는, 아, 벌, 그러면서 재사용. 아, 이거 쿠페 와가지고 태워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어, 과연 재사용 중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재사용 됐죠? 기가 지금 거의 사천대? 아, 리사이클러? 아, 초선 하나 먹어주면서, 하지만 죽어버리면 어쩔 수 없고요. 부랴부랴 지금 후속병이 다, 날 들어오고 있어요. 쿠페 수리 중이고요. 이 많은 길을 어떻게 소비하실지 일단 궁금해지는 것 같은데. 아, 일단 드랍으로, 드랍 위주의 플레이를 하시네요. 하지만 여기 초선이 다 있고, 여기도 초선이 있고, 여기도 초선이 있고, 저기도 초선이 있고, 초선이 다섯 개나 있어. 그러면서 위나라는 병참기지 하면서 똑같이 드랍 플레이 하려고 준비 중이고요. 후속기까지 있어요. 아, 근데, 근데 지금 봤죠? 어, 그냥 못 봤나요? 아, 일단 촉나라의 레이븐 병력 드랍이 됐는데 초선 달려오죠? 일단은 레이븐 두 개가 열심히 싸워주고 있습니다. 초선 한 개 더 달려, 달려오고, 그러면서 비류관님 맞지? 비류관님 진출하고요. 어, 엠씨씨가 너무 엄청 많아요.
다시 한번 쿠페 돌립니다. 여기에 근데 이미 병력이 좀 많아요. 초선도 두 개가 세 개가 있고. 다시 한번 드랍하는데요. 엠씨씨까지. 오늘 약간 병력이 초라해 보이긴 한데 초선 하나 잘렸고 하나 더. 아, 초선 다 잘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 이거 막기가 좀 버거질 것 같은데요. 그러는 사이 엠씨씨 촉나라 본대는 걸어가지고 위나라 본진으로 가고 있고요. 아, 위나라 한 차례 드랍이 있었군요. 아, 철갑거북이. 아, 뭐죠? 이건 뭘까요? 터진 건가? 가끔 이런 버그 있더라고요. 철갑거북이 안 터지는 거. 아, 지금 위나라, 위나라 본진 지금 털리고 있고요. 지금 촉나라의 그 페이크 병력. 아, 결국 비류검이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